안녕하세요. 제라늄 꽃방입니다. 오늘 좀 대품 러시아들만 몇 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대품인 만큼 요 아이들은 요 정해진 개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첫 번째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정말 예쁘게 꽃이 폈어요. 이렇게. 요거는 아이브이 귀족 부인입니다. 러시아 제라늄이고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가지도 엄청 많이 있죠? 한 4-5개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꽃대도 이렇게 1개, 2개, 3개, 여기도 하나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도 하나 더 있죠. 4개, 5개 이런 식으로 숨겨져 있어요. 꽃대가 계속 아마 올라올 것 같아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제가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큰 거는 아무래도 조금 적심 흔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선명하고 예쁜 색깔이죠? 귀족 부인입니다. 아이브이 귀족 부인. 요거 이제 화분이 16호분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뿌리가 다 탈출해서 아마 받으시면 분업 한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브이 귀족 부인입니다. 두 번째는 쨍한 빨간 색깔인 제우스의 꽃입니다. 꽃이 너무 예쁘죠? 완전 빨간빛이에요. 이렇게 또 사이즈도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상당히 큽니다. 꽃대도 이렇게 3개 우선 보이고 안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수형이 상당히 예뻐요. 이런 식으로 세 가지로 자라고 있습니다. 제우스의 꽃입니다. 요것도 16호분인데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탈출하고 있습니다. 제우스의 꽃. 세 번째는 타 모로칸 프린세스입니다. 모로칸 공주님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있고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정말 오래된 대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적심 자국이나 상처 흔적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상처 흔적이 있죠. 이게 사실 러시아가 여름에 사실은 잘 안 죽어요. 그래서 이렇게 큰 거 가지고 있으면 아마 얘도 이번 여름도 아마 날 거예요. 요것도 지금 한 2년 정도 여름에 지난 아이인데 이런 식으로 목대가 단단하게 커져 있습니다. 요런 거는 이제 삽목도 이제 곁가지가 많으니까 하시면서 모주로 두고 쓰시기 좋을 사이즈예요. 모로칸 프린세스입니다. 이것도 이제 16호분인데 이렇게 뿌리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뷰티풀 에스더입니다. 뷰티풀 에스더는 조금 자홍 색깔 꽃이에요. 빨갛게 이렇게 꽃대가 지금 4개 정도 있습니다. 크기도 이렇게 크기가 작지 않아요. Y자 수형으로 목대가 커서 요것도 이제 여름 충분히 견딜 수 있을 겁니다. 또 너무 예쁘죠? 겹이 상당히 많아서 이것도 굉장히 풍성하게 피더라고요. 왕꽃볼이 곧 될 거예요. 지금 꽃가루가 많이 날려서 이렇게 잎에 좀 꽃가루가 많이 있어요. 요거는 받으시면 이제 물티슈로 살살 닦아주시면 닦입니다. 이렇게. 이거는 뷰티풀 에스더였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름을 <laughs> 김수찬으로 적어놨어요. 이게 저희 이제 제가 사용하는 암호 같은 건데 김수찬 뷰티풀 에스더입니다. 꽃볼이 너무 커서 휘청휘청 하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물병자리 별입니다. 너무 예쁘죠? 물병자리 별. 이것도 지금 꽃가루가 많이 날렸어요. 이런 거 살짝 물티슈나 물샤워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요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지금 꺼낸 것 중에. 요 꽃대가 3개가 있죠. 이거 좀 많이 무거운데 이런 식으로 안에 너무 무거워서 <laughs> 한 손으로 들지 못하겠네요. 이렇게 빡빡하게 이렇게 이런 거는 이제 아마 튼튼하게 잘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물병자리 별입니다. 요 아이는 심로얄 로즈입니다. 이름 그대로 이제 조금 장미형인데 지금 요거는 꽃이 많이 탔어요. 그래서 다 자라지 못하고 이렇게 좀 시들어졌는데 이렇게 다른 꽃대 두 개가 또 있습니다. 요것도 곧 필 것 같아요. 심로얄 로즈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렇게 커서 이런 거 이제 꽃도 바로 보시고 또 모주로 같이 쓰시면 좋을 거예요. 지금 꽃이 없는 아이들은 여름이라서 이제 꽃이 제대로 잘 피지 않더라고요. 심로얄 로즈입니다. 요 두 아이는 똑같은 건데 14.20입니다. 요거 크기가 좀 비슷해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Y자 수형으로 곁가지가 자라고 있고요. 요 아이도 이렇게 Y자 수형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예쁘죠? 하얗게. 사실 러시아는 이렇게 꽃봉오리 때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다 피는 것보다는. 요거는 지금 안에 조금 시들었어요. 요거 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또 꽃대가 하나 더 있어요. 14.20 두 개 있습니다. 가져가시면 이제 금방 또 꽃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14.20. 요거는 타 엠마뉴엘입니다. 엠마누엘인데 이렇게 요것도 지금 꽃가루가 너무 잎이 많죠. 요거 좀 닦아주세요. 요것도 이렇게 수형이 크고 목대가 단단해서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두 개 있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식으로 요것도 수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요 꽃대 떨어진 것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엠마뉴엘이었습니다.